삼십 대 같아요.
아, 아, 아,
만개는 사실 남자 좋아한다.
어, 천에 나가! 우잉 퓨퓨퓨퓨. 나 어디서 싸늘한 변사체로 발견되겠는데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낙하님, 낙하님.
네.
친해지고 싶어요.
어, 저도요.
<laughs> 말 놔도 돼요?
어, 그럼요. 말 놔도 되죠. 네, 사람들이 칠십이 세라고 놀리긴 하는데 칠십이 세는 아니니까
<laughs>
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어르신이죠. 무슨 어린, 이십 대라고요.
어르신.
아니, 이 사람들이 이십, 이십 대라니까 아무도 안 믿어.
근데 목소리가 이십 대 안 같아요. <laughs>
아, 그럼 몇 살처럼 보이나요?
삼십 대 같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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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이걸 이렇게 세게 때린다고?
아, 재밌다, 어떡해.
어허, 이제 세라님마저 나한테 딜을 박네. 이거 완전 동네 샌드백 아니에요? 이 정도면?
아, 낙하님 때리는 맛이 있네요.
아, <laughs> 다들 그 얘기 하더라고요. 저 때리면 이게 좀 뭐가 나오나 봐요. 내가 황금 고블린인가?
아, 재밌다.
음, 아, 삼십, 삼십 대 같다. 자주 듣습니다. 네, 자주 듣고요. 그래서 어떻게 말을 어떻게 놓을까요?
그니까, 아니, 편하게, 편하게 어떻게 놔야 되지? <laughs>
그냥 편하게 뭐 낙화야 부르시던 아니면 뭐 만개야 부르시던 하셔도 됩니다. 울지마 낙화짱. 어, 안 울게 생겼어요 지금. 전대, 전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이제 삼십 대 같던 얘기까지 했는데 이제 안 울게 생겼어?
<laughs> 아, 먼저 놔주세요. 세라야 하고 먼저 놔주세요.
아, 알았어 세라야.
아, 좋아, 만개야. <laughs>
아, 오케이.
오케이. 네, 아이고, 어, 제 임자 있습니다.
맞아요. 큰일나요 큰일나요.
핑크끼리 아쉽게도 저는 임자가 있습니다.
여기 이미 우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동네는.
임자가 있어, 노란요.
어어어어 어,
어, 어, 위험하다, 위험하다.
어, 한국 아침 드라마 꼴라면 안 돼요.
여기까지.
큰일나요.
<laughs>
K 드라마가 돼버리면 안 된다고요.
물론 내가 남편 방송을 버리고 낙하 방송으로 오긴 했어. <laughs>
어어, 이거 남편분이 하시면 큰일 나는 거 아니?
<laughs>
나, 나 저거 되겠는데? 아, 이거 나 어디서 싸늘한 변사체로 발견되겠는데?
<laughs>
내가 죽으면 내 계정을 이어줘.
우와, 이, 이 방송은 이제부터 내 거다.
고생했어.
즐거웠어.
음, 나 재밌었어. 아유, 말, 말도 놓고 오늘 큰 수확이 있었구만. 그래서 고민이 뭐죠?
고민이요?
네.
어떻게 하면 더 운동량을 더 늘리고 더
아니, <laughs> 천, 천에
<laughs> 더 강해질 수 있을까?
나가!
아, 진짜로, 진지하게.
<laughs> 나가!
어쨌든 그래서 더 강해지고 싶습니다. 그게 고민이네요. <laughs>
어, 더 강해지고 싶다라. 그걸 저한테 물으셔도 제가 뭐 메이플 spec up을 하고 싶다 그러면 템 세팅이라도 해드릴 텐데. <laughs> 현실 강해지는 건 저랑은 좀 이 거리가 멀지 않나. 아니, 블루카노님 애교하기를 지금 시킨다고요? 보르님 계시는데? 아, 지금 보르님 앞에서 애교하라고? 그럼 뭐 블루카노님 왜, 왜 그러... 저 뭐 잘못했어요? 난 기...
애교회, 애교회.
난 뭐 애교에... 아니, 아저씨 애교는 왜 듣고 싶어 하는 거야? 난 이해할 수가 없어. 따라가는 투수 여러분들이 안 했으면 좋겠또. 힝, 우, 우. 하...
끝났나요?
예, 끝났네요. 제,
사라진 혀 좀 찾아, 찾으, 찾으러 가, 갈게요.
제, 제 인생도 끝났네요.
<laughs>
맛있다 이러고 계시네. 뭐가 맛있어요.
어, 방금 그 애교는 괜찮네요. 어, 여기도 맛집이네. <laughs>
뭐가 맛집이야! 아, 난, 나, 난 장가 못 가, 이제. 난, 난 틀렸어. 자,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? 애교도 들으셨으니 이제 됐죠?
아, 달달하네요. 다음에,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.
예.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. 소문 듣기엔 이제 형님으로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나 억울해.
형님.
왜 그러냐, 아우야.
형, 뭐, 뭐, 뭐?
<laughs>
이씨. 이, 이놈이 우리나라가
당신의 키가 궁금해. 제 키는 백칠십오에서 백칠십육 정도 됩니다.
삼 미터 오십육입니다.
삼 미터 오십육은 뭔데? 그 정도면 내가 농구 선수를 했지. 그냥 저 뭐야, 공 가져다가 쓱 넣으면 덩크슛이겠네.
그럼 길 가다가 전봇대 있으면 자세히 보세요. 그 만개 있을 수도 있어.
아니 뭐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 이 어? 이 다들 나 억까할 때만 아주 그냥 한 마음 한 뜻이 되는구만.
요즘 제 인생의 낙입니다.
질문은 끝.
끝.
오케이, 고생했어.
오케이, 방송 화이팅.
오케이, 화이팅.
만개는 사실 남자 좋아한다.
어? 저 여자 좋아합니다. 뭐 오예요. <laughs> 뭐 어야. 뭘 잠만이야. 뭐야, 뭐 아니에요. 뭐.
어 진짜 여 남자를 좋아하시나요?
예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뭘 남자를 좋아해.
아 그럼.
아니거든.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어, 그런 취향이셨군요. 예, 메모해두겠습니다.
메모하지 마요. 그래서 솔로구나. 이 뭔 말. 아, 사람들이 그냥 어떻게 사람들이요? 이럴 수가 있어. 이건 억까야. 이건 나한테 이럴 수 없어요. 아유, 애교 한 문장.
애교, 자, 제가 한번 옆에서 들어보겠습니다.
아, 머리 아파. 아, 아, 머리 아파. 에, 할게요.
와,
<laughs> 아니, 이제 애교 진짜. 아니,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말이 안 나오네. 나는 더빙을 하는 거다. 나는 더빙을 하는 거다. 더빙을 하는 거다.
아, 뭐.
뿌잉 뾰뾰뾰뾰 귀여운 폭발. 아, 이거 진짜 못, 못, 못 살아먹겠다. 방송 접던 거 해야겠다. 따라가는 투수 여러분들이 안 했으면 좋겠또. 잉, 웅, 웅. 낙화또도 해도 해도 해보고 싶어. 깡, 형들이 가르쳐주면 안 돼? 있지. 쓰다듬어줘? 안 돼? 그럼 안아줘. 이것도 안 돼? 잉. 낙화또는 똑당해. 형들이 나한테 안 돼, 안 돼 그러는 거는 진짜 진짜 똑당해. 똑당해. 음, 푸. 그냥 낙화또가 하지 뭐. 엉아, 나 때문에 심장이 많이 아파? 빨리 나아야 돼. 따랑 들어온, 따랑 들어온 낙화또가 호해줄까? 이렇게 귀여운 척해도 안 받아주는 엉아들을 보면 낙화또는 진짜 곤란해. 우엥. 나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귀여운 척하는 거라고는 그니까는 낙화또 또 형들이 음, 아, 계속 애교하니까 이제 배고프다. 우리 엉아들 띠드버거 사줘요. 귀여운 낙화또를 위해서 띠드버거 사주세요. 어? 엉아들이 나한테 밥을 또 또 따줄 거예요? 낙화또는 행복해요. 낙화또는 쭈꾸림빵이 먹고 싶어요. 쭈꾸림빵, 쭈꾸림빵 사줘.